여러분, 인간의 거의 모든 큰 불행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네, 이것만 아니라면 정말 웬만해서는 누구나 큰 불행을 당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이것을 아주 쉽게 생각하고 또 조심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리는 부분은 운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이든 운이 나쁜 사람이든 무조건 이것은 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네, 바로 뭔가에 씌이고 뭔가에 홀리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 꼭 들어보시고 절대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뭔가에 씌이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항상 갑작스러운 무기력증이나 피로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기가 약한 사람, 기가 허한 사람에게 드러나는 전형적인 증상인데요. 갑자기 푹 주저앉거나 움직이기 싫어한다거나 또 뭐든 귀찮아하는 증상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항상 이상한 소리가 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말을 하곤 합니다. 네, 갑자기 춥다고 말을 하거나 뭔가 썩는 냄새가 난다는 말을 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 계속 뭐라고 말을 한다고 말을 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지독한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늘 악몽으로 인해 괴로움을 당하고 있다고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간혹 이유 없는 폭력성이나 감정적인 변화를 드러내기도 하는데 이를 보고 우리 조상님들은 눈이 돌아갔다, 눈이 뒤집혔다 라는 말을 하곤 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타인을 해하는 사람, 또 폭력을 행사하고 별것 아닌 일에도 미친 듯이 날뛰는 사람들이 있죠. 물론 이외에도 몇 가지가 있지만 이것이 이런 일을 당한 사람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두 번째로 멀쩡한 사람에게 뭔가가 씌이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공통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자기주장이 굉장히 강하고 남의 이야기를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고 또한 남과의 교류와 소통에 큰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여 이런 사람에게는 장례식장에 갈 때 조심해야 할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어도 전혀 듣지를 않는 거예요. 또 이런 사람에게는 귀신을 부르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말을 해줘도 전혀 듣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도무지 겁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에서도 사람이 선하면 천당을 간다, 사람이 악하면 지옥을 간다 라는 말을 합니다. 또 불교에서도 극락이라는 곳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죠. 아니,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는 사람의 육신이 아닌 영혼이 가는 곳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네, 이것은 영혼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선한 영혼과 악한 영혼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항상 악한 영혼을 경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도 들을 것은 들을 줄도 알아야 하고 또 일정 부분 항상 남과 교류도 하고 소통도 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여성보다 남성들이 큰 사고를 당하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사기를 당해도 남자들이 큰 사기를 당하고 사고를 내어도 남자들이 더 큰 사고를 낸다는 것이죠. 이는 남의 말을 듣지 않고 항상 자기만 옳다, 또 자기만 잘났다라는 마음이 남자들이 훨씬 더 강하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뭔가에 씌이고 홀리는 조건입니다. 이것만 꼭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절대 귀신을 부르는 행동은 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먼저 집안에 절대 미신적인 요소를 두어 귀신과 호응하는 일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은 절대 먼저 신호를 주지 않으면 인간에게 다가오지를 못합니다. 네, 세상에는 분명 생과 사의 경계가 명확하기에 그러하다는 것이죠. 하여 제사를 지낼 때 반드시 향을 피우는 거예요. 다음으로 장례식장을 가실 때 항상 조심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곳은 정말 수많은 미련 때문에 이승을 떠나지 못하는 영혼들이 머물고 있는 곳이에요. 물론 장례를 하나만 치르는 곳이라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 곳의 장례를 한 곳에서 같이 치르는 대학병원 장례식장이나 또 큰 병원의 장례식장은 정말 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곳에는 정말 흉한 일을 당한, 그리고 불행한, 또 미련이 많은 영혼들이 존재할 수도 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항상 장례식장 가실 때 조심하세요. 에이, 장례식장 아무리 가도 아무런 문제도 없더라 라는 그런 미련스러운 말 절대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무사고 운전을 수십 년을 하였더라도 단 일 초의 실수로 큰 사고를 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의 물건을 내 집에 들이실 때 정말 조심하세요. 행여 그 물건의 전 소유주가 불행한 일로 죽음을 당한 사람은 아닌지, 또 너무 힘들어서 자살한 사람은 아닌지 꼭 살피시는 마음 가지세요. 여러분, 과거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이 사용하던 물건을 모두 태웠던 것은 바로 이런 접신을 막고자 하는 의도가 가장 컸던 것입니다. 에이, 그까짓 것 하다가 정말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큰 불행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 꼭 명심하시고, 항상 중고 물건이 너무 턱없이 싸다거나 또 너무 새 것인데 헐값에 나왔다는 생각이 드시거든 그 이유가 무엇인지 꼭 알아보시는 습관 가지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절대 불행한 일로 죽었던 사람이 살았던 집, 또 자살한 사람이 살았던 집에는 정말 웬만해서는 이사가지 마세요. 물론 이런 집은 풍수적인 처방이 가능하기도 하지만 이런 처방이 가능할 만큼 학식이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으며, 또 여러분은 이런 사람을 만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네, 행여 불행이 생길 만한 일은 먼저 피하는 것이 가장 좋은 수단인 거예요. 네 번째로, 뭔가에 씌거나 뭔가에 홀리지 않으려면 무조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뭔가에 씌이는 사람은 무조건 지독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이거나 또 과도한 피로로 인해 정신이 허약해진 사람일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네, 이를 우리 조상님들은 기가 약하다, 기가 허하다 라는 말로 표현을 하셨는데요. 이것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수단은 바로 일정 시간 이상 잠을 편히 푹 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단한 운동을 늘 하셔서 기혈이 고르게 잘 순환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와 장기간 갈등 상황 만들지 마시고 또 항상 불만은 바로바로 푸시는 습관 가지셔야 합니다. 네, 화병이 없도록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한 사람, 즐거운 사람, 행복한 사람, 또 긍정적인 사람들에게는 절대 이러한 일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네, 항상 건강에 신경 쓰세요. 이 건강은 정말 억만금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이런 불행을 미연에 막을 수 있는 간단한 풍수 처방법입니다. 여러분, 풍수는 항상 기회순환을 고르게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하여 아주 간단한 몇 가지의 수단으로도 앞서와 같은 불행을 미연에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 집안에 생기가 있도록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뭔가에 씌인다는 것은 죽음의 기운, 즉 사기가 내 집에 침범하여서 생기는 일인 것이니까요. 물론 이런 죽음의 기운은 생기가 강한 곳에는 절대 오지 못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절대 집안을 어둡게 하지 마세요. 어두움은 집안의 사기를 강하게 하는 대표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집에서 식물이나 동물을 기르는 것도 아주 좋은 행동입니다. 네, 이 동물이나 식물이 잘 자라는 곳은 생기가 강한 곳이라 절대 사기가 범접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최대한 집안을 단색으로 만들지 마세요. 이는 현대 과학으로도 증명이 된 것으로 사람은 누구나 한 가지의 색상을 계속 보고 또 계속 접하게 되면 정신적인 이상현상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집안을 항상 청결히 단정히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불행이 다가오지 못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늘 즐거운 가정이 되도록 만드세요. 네, 웃음이 있는 가정에는 절대 불행이 다가오지 못하며 특히 이런 사기는 절대로 범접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